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요? 아까 그 한복 입은 사람은 모릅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은소입니다. 만나서 반갑지요. 구독자가 26명이 되어서 정말로 기쁘네요. 어머. 오늘 이제 실제집 만들자 2탄입니다. 엄청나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뭐에 솔직히 뭐 자, 이렇게 막아주기만 하면 이렇게 쉽게. 응? 뭐지? 뭐지?
이렇게 되네.
이게 어디다가 놓은 거야 도대체? 아, 나 좀 살려줘! 막으면 되는 곳이 있었다니. 알 수 없다. 에이, 건포! 야다다다. 오, 자기가 물을 설치했는데 자기가 나 어딘지 알 것 같아. 뭐야, 내 물건 어디 갔지? 있다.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는 거야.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죠?
됐어, 이거 다 부셔, 빨리.
와다다다다다 와다다다 와다다다 와다다다.
하지 말라고.
원래 이렇게 되어 있었어? 자, 제가 신기한 회로도 뭐 갖고 올 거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먼저 이렇게 우리 동생이 이렇게 유리창을 이렇게 꾸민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꾸민 것을 보실 수 있고요.
자, 좀 있으면 물투할 예정입니다.
근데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?
예.
그냥 이거 올라가. 근데 이게 문 뭔가가 방어해야 되지 않아요?
그냥 이거, 왜요?
왜냐면 이거
안 들어가는데.
할 수 없어. 여기 안에다가 표지판을 뭐 설치할 수밖에 없지 않아?
하지마. 자꾸요.
표지판에 설치.
비켜봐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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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저기요, 잠깐만요.
왜요?
자, 잠깐만. 네가 먹어. 자, 오류 때문입니다. 오류는 이렇게 느껴버리는 거지.
너 뭔가가 막 파도 치듯이 막 평평하지 않아?
이거는 15.7입니다. 엄마 알아. 엄마 말을 들어.
왜 라푼젤
너무 바깥 세상.
아까 세상
엄마 알아. <laughs> 진짜 엄마가 다 안다고 하시는데 엄마가 뭘 다 합니까?
엄마는 다. 아, 맞다. 나 이거 하다 말았네.
자, 여기다가 이렇게. 아, 너무 시원해.
언니 옷을 입고 나면 어떡해. 언니 옷 다 젖었네.
난 슬라임이야. 난 몬스터라고 해. 난 몬스터야. 겁 안 나?
그보단 못생겼는데.
뭐라고? 뭐해? 좋아. 붕. 좋아.
잘 놀고 계세요.
이거 뭔가 파도 치면은 뭔가 좋을 것 같아요. 여기. 빰빰 빰 빰 빰 빰 빰 빰. 잘 놀았습니다. 아우, 졸렵네요. 이제 좀 자주시면 안 되나요? 저기요. 전 이제 집에 물어있어요. 이 문 무섭지 않아요? 아니, 좀. <laughs> 이게 무엇인가요? 이게 길이라고 이 정치한테 실단이 없잖아. 어머나, 제가 죄송하여요.
그래요?
제가 여기 이 아래 물에 다 부셔드릴게요.
뭘로?
이게 계단을 디테일 이렇게 품어줘야지 아주 멋지게 이렇게 계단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.
네, 알겠어요.
왜 이걸 또 하는 거죠?
또 하는 거 아니야?
또 하는 것 같단 말이에요.
이거는 땅은 이걸로.
뭐로 알아.
싫어? 그래, 똑같아요.
엄청 좋아요. 저는 뭐 2층 집에 살 거기 때문에 2층 집에서 뭐 살 거예요. 저기요, 비켜주세요. 님 때문에 이 블록을 설치를 못 하잖아요.
그래요?
이렇게 순간이동을 하셨죠?
하셔죠?
하시죠?
하시죠?
자, 이거 부셔줍시다. 빠바바. 됐습니다. 아주 완벽하죠.
근데 이 집이 이렇게 조그마면 뭐 어떡하라는 겁니까? 어머, 어머, 여기 끼셨나?
이걸로
어머, 순간이동. 왜 이렇게 블록 안 주고 있지 않아요?
언니도 볼까?
뭐지? 두 칸씩. 자, 버섯 또
또
화장실은 뭐 기본적으로 안 되지. 이 동생이 어디 가나요? 아, 여기 있네요.
또 여기를 만들어주세요.
여기에 인물이 계세요. 제가 것 같아요.
뒤에
아, 네, 왔어요. 제가 도와드릴까요? 제가 아래를 이렇게 부셔주세요.
아래를 부셔. 아직 안 만들어.
여기를 추면 되잖아. 여기를 맞잖아. 여기 봐. 됐지?
Very good.
비를 꺼드리도
우리 집에 가지고
굉장히 빠야 해요. 굉장히 무차게 갇혔었는데 내가 안 하지.
언니 열 알겠지?
오케이, 라라라라. 이제 어디가지? 여기. 오, 모두 알아. 어머, 비가 왔어. 내기 버린 아이. 왜 이제 없애?
이거 안 돼.
두 번 해봐야지. 왜 안 돼?
이박은 거야.
짠, 해주세요. 해봐. 잠깐. 설마 저기 하는 거 아니지?
아, 그럼 침대 놓을 자리만 바꾸면 돼. 근데 침대 놓을 자리만 석영 블록으로 해.
제가 잠시 멈춘 이유는 여기에 아, 진짜 너 뭐하냐?
알겠지? 잠깐만요. 멈췄어, 멈췄어, 멈췄어.
왜냐면 여기에 침대가 설치가 안 됩니다.
우리가 마크 초보도 아닌데 이걸 지금 하다니.
침대는 석영 블록으로 이렇게 해서 해주세요. 알겠죠?
이렇게 침대가 설치가 안 되기 때문에 망. 자, 여기다가 이제 침대 놓을 공간을 이제 놓을 거예요. 자, 부셔줄게요. 뭐해?
오, 이거 괜찮은데? 오, 잘했어.
나 잘했지? 너가 이거 부셔. 내가 이렇게.
언니는 2층 하고 내 방이라고. 어디 갔어? <laughs>
자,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구독 눌러주세요.
몇 분이야?
10분, 11분. 자, 2층 집은 엄청 넓게 할 거예요. 어차피 이건 내 방은 아니기 때문에. 아, 빗소리 시끄럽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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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시끄럽다. 시야를 일단 제대로 하고 화려한 그늘. 이게 낫나? 잠깐만. 아까 이게 낫. 이게 낫겠다. 이게 맞죠? 아, 멋진 것 같아, 뭔가. 자, 설정 좀 할게요. 됐다, 이 정도면 끝.
이게 다 공중에 뜬다. <laughs>
리방 켰고요. 네, 알겠습니다.
그죠?
이거 하고 이거 하나만 하고 될 것 같네. 어머, 어머, 어머. 나 뭐. 괜찮습니다. 금방 다. 아, 또, 또, 또. 자, 2층 집은 뭐 넓긴 넓은데?
이만큼 넓게 있네. 화장실까지 언니가 원하는 방 다 만들 때까지
어머.
더 넓어야 합니다.
왜?
더 뭐라 했더라?
시끄럽다, 시끄럽다. 비가 언제 그치나. 오, 느낌도 있네. 정말. 자, 여기도 좀 하자. 여기 이거 양옆쪽 하고 안 맞을 때는 거기만 하면 돼. 자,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.